일루미나티의 피라미드 hand sign 아시죠? 조지 소로스, 일론 머스크, 달러를 찍어내는 Fed, 연준 의장 제롬 파월, 영국의 왕 찰스, 세계경제포럼 클라우스 슈밥 다 이 hand sign 했는데 재밌게도 뒤에서 소개할 카발리스트 랍비 루벤 피어만도 이 hand sign을 해요. 루벤 피어만은 예루살렘의 마쇼메이르 예시바에서 탈무드를 가르치는 랍비인데 이 사람이 발언하는 영상 잠깐 보고 얘기 이어갈게요.
Источник зла – это Бог, не сатана. В иудаизме сатана – это и есть Бог.
제가 이전에 채널에 올린 영상을 통해 설명했듯 카발리스트들은 거룩함을 의미하는 시트라 케두샤와 악을 의미하는 시트라 아크라 모두 신으로부터 나왔다고 말해요. 거룩함, 그러니까 시트라 케두샤는 신의 내적 의지에서 나오고 악, 시트라 아크라는 신의 외적 의지에서 나온다고 말하는데 랍비 루벤 피어만의 발언도 같은 맥락에서 나온 것이다. 시트라 아크라, 악이 신성의 일부라는 주장은 기독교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관념과 정반대되는 주장인데 카발리스트들은 그렇게 주장해요. 탈무드와 함께 카발라의 가장 중요한 경전인 조하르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자면 조하르의 뜻은 광채, 광명, 찬란함, 빛을 발산하다예요. 일루미나티란 단어의 뜻이 광명, 빛을 비추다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일루미나티를 한자로 광명회라고 번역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조하르와 일루미나티는 같은 뜻이에요. 이 채널을 통해서 계속 소개했듯이 일루미나티의 hand sign은 카발라에서 나왔고 일루미나티들이 사랑하는 수비학도 카발라에서 나온 것이며 일루미나티들이 손목에 묶는 빨간색 끈, red string도 카발라에서 나온 것이다. 거기다 일루미나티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카발라의 중요한 경전인 조하르의 의미와 똑같다. 이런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로 미루어 보아 일루미나티는 카발라에서 나온 것이 분명해 보이며 조하르와 더불어 카발리스트들의 가장 중요한 경전인 탈무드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하자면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어린이용 탈무드 뭐 이런 거 말고 진짜 탈무드는 12,000페이지에 달하는, 그러니까 300페이지짜리 책으로 40권 정도 분량의 방대한 기록이에요. 탈무드는 미시나와 게마라가 합쳐진 책인데 미시나는 AD 200년경 편집된 종교적 법규들의 모음집이고 게마라는 이 미시나에 관한 랍비들의 논구와 해설들이에요. 이 둘, 미시나와 게마라를 합쳐서 탈무드라고 하고 인터넷상에서 이 방대한 양의 탈무드 전체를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히브리어 원전과 영어 번역본이 함께 제공되고 여러분도 가시면 직접 읽어보실 수 있어요. 워낙 방대해서 꼼꼼히 읽기는 힘들겠지만 이 탈무드의 원전을 읽을 수 있는 사이트에서 탈무드 기틴 57a 부분 링크 걸어 놓을게요. 이 링크 타고 가시면 탈무드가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뭐라고 쓰고 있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서 모독하는 내용이라 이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않을게요. 또 아보다자라 37a도 링크 걸어 놓을게요. 이 링크 들어가시면 탈무드에서 9살짜리 소년이 성교에 적합한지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직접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탈무드에는 이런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다. 카발리스트의 중요한 경전인 탈무드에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과 일루미나티들이 소아성에 그토록 집착하는 것은 무관치 않을 것이다.